나와야 되거든? 그래서 이번에는 약간
거의 뭐 조련사. 거의 뭐 조련사. 방금 행동은 뭐죠? 신섭이를 조련하시는 건가요?
영상을 계속 찍는 건가요?
네.
찍었다 혼나지 않았냐? 다른 친구 찍고?
그런 거 같네요.
둘이 좀 닮은 것 같아. 아니, 너 그 뒤에.
아, 다른 사람이구나. <laughs> 너가 찍어라. 응? 너가 찍어.
내가 졌어. 열정, 열정, 열정.
앙?
패기, 패기.
응.
자, 옆으로 오시면 조심해서요. 네. 네. 역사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은 그 사람들, 민간인들이 정부 공권력에 의해서 희생된 그런 아주 인명사인데요. 굉장히 이게 건설이 이제 우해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건설입니다. 왜 그렇게 일본의 활주로 건설이 혈안이 되는지 모르겠는데, 그래서 제주의 청년들이 가족과 지역을 자기들이 한 짓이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? 해방이 돼서 갑자기 보시는 영상은 오후 2시 45분인데 오후 2시경에 3.1절 행사가 다 끝나고 마을 사람들이 각자 집으로 돌아가는데 발생한 사건이에요. 우선 요 영상 보고 제가 설명드릴게요. 자, 우선 영상 보십니다.
네, 바로 이게 1947년 3월 1일 제28회 3.1절 행사가 끝난 후 경찰서 앞마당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. 경찰서도 있었지만 관덕정도 있었고 제주도청도 있고 미군정청 사무소도 가요. 지금도 제주 목가나지로 이렇게 복원이.